이번 뉴스는 핫핫 이찬원 신곡 발매 팬들의 반응 폭발, 이찬원은 솔로곡 언제 나와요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콜센터 파트 이십육 음원 공개. 탑식스의 달타령부터 이찬원의 최진사댁 셋째 딸까지 열두 곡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음원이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터 이십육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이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이날 발매되는 사랑의 콜센터 파트 이십육 앨범에는 이찬원의 최진사댁 셋째 딸이 포함된다. 이에 임영웅의 고향으로 가는 배, 곰배령이 수록됐으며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함께 부른 달타령이 포함된다. 이어 김희재의 뭐야 뭐야, 흰 수염 고래, 장민호의 오늘이 젊은 날, 아버지의 강, 정동원의 광화문연가, 영탁의 동행, 최고의 사랑까지 총 열두 곡이 발매된다. 지난 구월 이십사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이십육 회는 실버유 김영호, 백일섭, 선우용여, 임현식, 노주현, 케은이와 함께 한 주 일찍 보는 추석 특집으로 꾸며졌다. 탑식스의 효도 메들리의 실버유는 물론 안방극장에도 훈훈한 웃음을 선사하며 추석 특집의 시작을 알렸다. 먼저 이찬원은 효도 진을 가리는 대결에서 최진사댁 셋째 딸이라고 전했다. 그는 여유로운 눈빛과 손동작으로 남다른 무대 매너를 선보였다. 이에 이찬원은 호소력 짙은 보컬로 홍도야 우지 마라를 불러 모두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찬원은 팬에게 청춘을 돌려다오를 신청받은 후 좋아하는 곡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어 이찬원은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며 시원시원한 가창력을 뽐내 첫 시도부터 높은 점을 얻었다. 오늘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팬들께서 굉장히 좋아해 주셨다. 이찬원이 라이브로 부르는 걸 듣고도 기대가 많이 되는 곡이다. 팬들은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자 이찬원의 목소리가 매력적이고 매일 이찬원이 그리는 감성 세계에 빠져든다. 바라에 기쁘다. 이찬원아 사랑해. 이찬원은 솔로곡 언제 나와요? 라는 댓글을 남겼다. 이찬원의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볼 수 있었다. 언젠가 이찬원이 자신을 위한 새로운 노래를 내면 좋겠다. 음원 순위가 정말 높을 거 확실하다. 이찬원 축하드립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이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로 신청자의 사연을 듣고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 사랑의 콜센터 파트 이십육 앨범은 오늘 낮 열두 시에 발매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찬원, 시절 인연에 애착하는 이유 절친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 미스터트롯 이찬원이 시절 인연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이십일 일 유튜브 채널 딩고뮤직은 참또 아이돌 모먼트 모음 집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이찬원은 쉼표 머리를 하고선 입고 있는 옷이 마음에 든 듯 나 이 옷 좋아라고 말해 현장을 빵 터뜨렸다. 이찬원은 평소 딩고 채널의 구독자였다고 고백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으로 윤종신 세로 라이브를 꼽았다. 삼천만 뷰를 기록한 윤종신 영상에 맞서 공약을 걸어보자는 딩고의 제안에 이찬원은 십만만 넘어도 대박이다. 백만 하면 팬사인회 할까요? 라고 물어 팬들을 설레게 했다. 또한 리허설 전 이찬원은 누군가한테 전화를 걸더니 엄마한테 들려드리려고 한다고 밝혀 효자 면모를 드러냈다. 이찬원은 시절 인연에 대해 이 노래 음원 나오고 군대 후임한테 연락이 왔다. 원래 자주 연락하던 친구였는데 한동안 연락이 없다가 왔다. 이절 가사 때문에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 정말 친하게 지내던 절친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거다. 그래서 이 노래가 더 애착이 간다고 설명했다. 원테이크로 한 방에 끝난 촬영에 이찬원은 예능 촬영하고 방송하면 앞에서 다시 하라고 한다. 음방에서 리허설만 사 번 했다. 다섯 번 만에 녹화가 끝났다. 근데 딩고에서 한 번에 끝났다며 감격했다. 이에 네티즌들은 무반주에도 흔들림 없이 어쩜 저리 잘할 수 있도 시절 인연 가슴을 울리는 명곡입니다. 우리 찬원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리액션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김종민 가족들 임영웅 이찬원 좋아해. 코요태 출격한 뽕숭아 학당 음원 발매. 뽕숭아 학당이 열 번째 음원을 공개한다. 지난 십오 일 방송에서 공개된 노래를 담은 것으로 임영웅, 영탁, 이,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포기하지마, 다 함께 차차차를 비롯해 임영웅의 사랑의 바보, 빗속을 둘이서, 영탁이 부른 달래강 등이 담겨있다. 지난 십오 일 방송은 코요태가 등장해 트롯맨들에게 예능 수업을 펼쳤다. 비 내리는 날 엠티의 설레임을 안고 등장한 임영웅, 이찬원, 영탁, 장민호는 추억의 스타일을 선보여 웃음을 안겼다. 장민호는 실크 블라우스로 한껏 멋을 냈고 영탁은 힙합 패션의 금발 브릿지로 포인트를 주었다. 임영웅은 블루데님 셔츠로 청춘미를 뽐냈고 이찬원은 엠티의 꽃 기타를 들고 등장했다.
김종민 가족 임영웅과 이찬원 좋아해 엠티 장소에서 코요태는 트롯맨들을 향해 강한 팬심을 드러냈다. 특히 김종민은 가족들이 임영웅과 이찬원을 좋아한다고 고백했고, 빽가는 어머니가 임영웅의 팬이라며 뽕숭아 학당에 출연하게 되어 설레인다고 말했다. 이에 트롯맨들은 코요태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비몽을 열창해 코요태를 행복하게 했다. 트롯맨과 코요태의 예능 대결에 시청자들도 화답해 시청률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올려 십 주 연속 수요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다. 뽕숭아 학당 파트 텐 오늘 공개. 뽕숭아 학당 파트 텐 음원이 발매된다. 지난 십오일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십 회분에서 임영웅, 영팍, 이찬원, 장민호가 부른 곡들이 오늘 이십이일 낮 열두 시 음원으로 공개된다. 오늘 공개되는 앨범에는 임영웅, 영팍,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포기하지마, 다 함께 차차차, 임영웅의 사랑의 바보, 빗속을 둘이서 영탁 달래강을 포함하여 총 다섯 곡이 수록된다. 이날 방송에서 여름 엠티를 떠난 트롯맨 에프포는 코요태에게 특별한 수업을 전수받았다. 임영웅은 아들 대신 자신을 선택해준 빽가의 어머니를 위해 오승근의 빗속을 둘이서를 불렀다. 마침 쏟아지는 빗줄기와 임영웅의 감성 넘치는 목소리가 어우러져 현장을 임영웅의 빗속 단독 콘서트장으로 만들었다. 또 임영웅은 엠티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며 더 너츠의 사랑의 바보를 감미로운 목소리로 열창해 학창시절의 풋풋함을 되살렸다. 이어 영탁은 코요태를 향한 존경과 사랑을 송대관의 달래강에 담아 불러 흥을 돋우었다. 지난 십오일 방송된 뽕숭아 학당 십 회는 시청률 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첫 방송 이후 십 주 연속 수요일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입증하고 있다. 임영웅, 영팍, 이찬원, 장민호가 참여한 뽕숭아 학당 파트 텐은 오늘 이십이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